안녕하세요, 이유미입니다. 야! 오늘은 뭐 어때?
어, 뒤에 너무
<laughs> 오늘은 대구 남구청 네거리에 있는 푸푸훠궈라는 데 갈 거거든요. 거기가 무한리필 훠궈집인데 이렇게 회전식으로 돌아가는 뷔페식 훠궈집이래요. 그래서 가가지고 맛있게 먹고 맛이 어떤지 그리고 분위기가 어떤지 엄마랑 같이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뿅뿅뿅! 아, 보자! 대구 여기가 일 호점이래. 평일 점심은 만 구천구백 원이네. 평일 점심치고 싼 거 아니냐?
소스바가 오른쪽에, 셀프바는 왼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음료, 음료는
천엽도 있다.
어, 천엽도 있어. 엄마 뭐 먹을래? 버섯탕?
뭐 먹는데?
이게 탕을 고르면 돼. 이게 일반 마라홍탕 있고,
응. 마라 뭐? 마, 어, 마라.
마라홍탕. 그리고 송이버섯탕?
송이버섯탕.
이걸로 할래? 마라홍탕이랑 송이버섯탕 골랐어요. 아니, 가지러 가는 거는 그냥 일반 음식존 있거든? 소스, 소스 가지러 가야 될 거야. 내 건가? 소스는 그냥 땅콩가루 이런 거 먹는 거야.
음, 나 그런 거 안 먹어.
이거 봐라, 엄마 팬더.
아, 귀엽다. 귀엽다.
<laughs> 우리 건가? 우리 거다. 한번 옮겨주시겠어요? 여기 내 거, 내 거, 내 거, 여기다가.
내 거다.
음, 가라. 어, 알아서 가네? 잘 가라.
이렇게 누르시면 피부입니다.
이게 낮추는 거구나.
네네.
야, 감사합니다. 아, 일단 끌피요. 아, 네.
줄일 때 이제 줄이면 되네.
그럼 편하네. 요런 거 여기 있는 거 알지? 치실도 있다.
치실 필요 없다.
<laughs> 어, 감자 아니고 마 아니냐? 고기도 있고. 음료수도 있고.
나중에 봤다가 지나가 먹어야겠네.
응.
어? 새우 아니린다. <laughs>
고기는 안 먹어?
엄마 버섯 안 넣어도 돼? 어, 서서 가지고 가나?
응.
푸주 안 먹어?
응?
푸주 안 먹어? 푸주?
그게 뭔데?
이거 두, 두부, 두부, 두부.
그것도 먹어.
두부 아니야? 두부, 두부 같은 거야. 뭐 과일, 소세지 이런 거 앉아서 해. 엄마 팔 안 다이나? 나 수저를 이제 든다. 근데 젓가락, 숟가락 없나?
땀?
있네.
짬뽕하고 조그만 거 많이 먹자.
응.
해하고는 괜찮지.
어, 아빠도 오면 좋았겠니.
음.
금색, 은색 헷갈리면 안 된다. <laughs> 육수는 뽀얘서 괜찮다잉.
나는 이게 뽀얀 게 낫다.
응, 응. 음. 구독, 좋아요. 한국집은 맛있다.
음. 한국은 비싸서 잘 안 나오는데 여기 있네.
회색이 그냥 먹는 거고 노란색이 담, 담가 먹는 거라 했지. 맛있어? 버섯탕 하길 잘했네 엄마.
음.
응.
비싸서 같은데 잘 안 나와.
왜?
비싸.
환율이 그렇게 비싸?
음.
아, 이거 마라 알맹이 이거 되게 매운데.
그만해. 여기다가 간장, 깨소금, 땅콩, 파.
음. 응, 그러네. 나름 그 안에서 한국식으로 먹네.
이거는 뽑아 먹는 거네.
음, 응.
누가?
뭔데?
몰라.
아, 나는 이렇게 한 번에 익혀서 먼저 먹으려고. 땅콩 소스 찍어 먹어.
나는, 나는 이래가지고 맛. 다 먹고 여기까지.
그치, 그치. 이게 미리 봐놓는 거지, 뭐 뭐 있나. 오, 오, 오. 한 바퀴 다 돌았네.
응? 대나무 진도 있네.
응. 연근도 있어. 마카도 있네. 그거 뭔지 아나?
응? 몰라.
공채, 공채. 공채.
한 돌려.
오른쪽 누르면 돼, 올렸다.
아. 꺼졌는데.
어,
오뎅 하나 먹을까?
오뎅? 가라. 아, 매워. 아, 음료수 가져야겠다. 엄마 음료수 먹을 거야?
뭐, 뭐 있는?
맛있어. 좀 줄까? 입, 입 개운하게 한 번씩? 자, 오른편에 놔.
많이 먹네.
응?
버섯탕 괜찮아?
먹어봐.
응, 괜찮아. 어떤 맛이야?
개운해. 깔끔해. 나는 근데 이거 <clears throat> 좋아하잖아.
마라 안 좋아하니까.
시원해. 너도 얹지 말라.
가, 가성비 따지면서 먹는 게?
음.
엄마가 준 케이크 마무리할게. 응?
음.
먹어봐라.
이쁘네.
예쁘게 만들었지?
음. 개또 왜 고기를 뜨는데? 안 뜨, 요쪽에서 떠야지.
배부르다. 잘 먹었습니다.
여기 한번 우리 운동하고 일로 딱 오면 되거든. 너무 맛있게 먹었당.
Good, good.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